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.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 백사마을. 이미지가 좀 큰 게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군요. 아우, 요 분위기 좋네요. 요 분위기. 요 분위기 좋아. 이 마을을, 마을을 표현하는데, 음, 중요 가옥이 좀 있어야 되는데, 음, 어느 정도 그래도 이것은 좀 개연성 있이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용이치가 않네요. 이런 좀 특별한 가옥들을 좀 촬영을 좀 많이 해야겠어요. 특별한 가옥들을 임의 배치 밑으로 배치하고 주-, 음, 배치하고, 어, 위로 갈수록 요런 분위기. 아, 백사마을이 아직도 이런 분위기가 있나 보구나. 요 정도 느낌일 줄 알았는데, 어, 더 낡은 것도 있나 보네요. 음, 백사마을 재개발이 눈앞이 <laughs> 이제는, 이제, 이제는 이게 확실히 됐네요. 아이고, 기와지붕, 스레트, 스레트, 그래도 기와지붕이 많네. 지붕은 스레트에서 많이 바꿨군요. 어, 그래서 작업을 하게 되면 요런 게 이제 포인트를 잡아야죠. 아, 기와지붕이 많군요. 기와지붕이. 아이고, 바닥 파라.
기와가 많네. 기와가 요런 식으로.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 백사마을. 음, 이런 분위기. 요거 작업도 이제 해야 돼서 필을 좀 끌어올려 놔야죠. 음, 이런 느낌. 그래도 이 친구가 이렇게 찍어놨네. Work together. 함께 걸어요. 음, 이런 분위기. 그래도 기존에 있는 내 달동네, 달동네 파트 일보다는 많이, 아, 진보됐네요. <laughs> 현대화된 거지. 바닥을 콘크리트, 콘크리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, 이러면 쉬운데, 음? 이런 식이면 쉽게 표현을 하는데, 그러면 또 그 달동네 맛이 안 나요. 좀 빈티지하고 좀, 좀 과장된 표현이 필요하니까, 아, 이렇게 콘크리트인데 이렇게 우기적 저기적 갖다 땜빵한 거 요런 거 포인트고. 벽화들은 표현 못 하겠네. 벽화들을 하면은 너무 알록달록해져서. 아니면 이런 거를 그냥 연필로 어린애가 그리듯이 이런 벽화를 그냥 표현을 해야지. 예, 이렇게 칼라로 해가지고는 안 되죠. 안 맞지, 밸런스가 달동네랑. 아이고, 이렇게 부서져 있는 거, 요런 부분, 요거, 요것도 괜찮네. 이끼 낀 거. 음, 여기는 이런 좀 나무 숲 같은 거를 좀 표현을 해야겠네요.
음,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네. 골목. 벽돌. 음, 벽돌 끝내주게 표현해줘야지. 이런 건 아주 잘하지요. 이런 땜빵. 하도 많이 해가지고, 파트 일, 파트, 이, 파트 이에 많이 했지. 아유, 아, 이런 길도 좋다. 이런 포인트를 이 일 대일로 이거랑 똑같이는 안 되겠지만, 이런 분위기를 그림 속 이제 어느 한 부분에다 심어야죠. 이 필이나 이 비슷한 이 느낌을, 음, 요런 느낌. 어, 스레트, 여기, 아, 스레트도 좀 넣어야겠다. 너무 기와지붕만 하면은 또 그러니까. 위험. 음, 요런, 음, 좀 공터도 있고, 그렇군요. 어, 배에서 꾸르륵 소리 나네. 안 먹어야지. 지금 먹으면 안 돼. 배 아파. 아, 여기, 어, 이거 괜찮게 여기 나왔네. 어, 사케이라 끝내주네요, 화질. 아, 이 분위기. 오케이, 오케이. 부서지고 허물어지고, 어, 요것도 있어야겠네. 아, 지금 현존 한 백 분, 백가, 백 분인가 산다고 들었는데, 아, 철거, 철거 가지고 나간 가옥들도 있으니까 나간 가옥들은 아주 처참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겠네. 아, 위로 갈수록 없겠네, 거의 위에는. 밑 쪽에 많이 포진해 있겠네. 여기 지금 살, 살았던, 마지막까지 살았던 사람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요거 괜찮네. 요 영상들 괜찮네. 아, 이 분위기. 음, 자, 자 이제 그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, 아, 달동네 필을 끌어올리고 같이 파트 투도 하면서 어, 이 달동네 백사도 필을 끌어올려서 아주 아름답게 대미를 장식할 수 있게 멋진 작품을 한번 해보자고요. 아, 슬프다. 근데 <laughs> 달동네 백사야. 음, 아빠가 잘 표현해줄게. 행복해라. I love you.